안녕하세요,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지난번에 뱅갈고무나무 <laughs> 삽목한 거 이제 가을이 깊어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얼마나 잘 컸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오늘 켰습니다. 제 영상에 뱅갈고무나무 잘라서 요거 한 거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. 여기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뱅갈고무나무 가지를 하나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토양에다 이렇게 꼽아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컸습니다. 멋지게 컸죠. 조금 더 키워서 이제 화분에 분갈이를 해줄 거고, 여기는 스마트 필름, 예, 얘가 요 풀, <laughs> 이게 스파트 필름인가요? 스마트 필름인가요? 제가 정확하게 명칭 모르겠는데 아마 스파트 필름인 것 같긴 한데, 예, 얘도 하나 꼽아놨는데 정말 잘 자라네요. 여기도 그렇고, 여기 뒤쪽에서도 아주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여기 잎사귀예요. 잎사귀. 잎사귀인데 얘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얘네들이 뿌리가 내렸을까 너무 궁금하죠. 근데 지금 3개월 동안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 당연히 뿌리가 내리겠죠. 죽을까봐 제가 이걸 뽑지를 <laughs> 못하겠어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뽑아볼까요? 보여드릴게요. 어우, 안 뽑혀요. 뿌리가 확실히 내렸나봐요. 한번 파볼게요. 제가 다시 심으면 되니까. 미안하다. 어이구. 우와, 와, 너무 깊이 박혔네요. 얘를 깊이 그냥 파야 될 것 같아요. 우와, 와, 완전히 뿌리를 내렸어요. 완전히. 예, 세상에. 우와, 이렇게 되네요. 이야, 뱅갈고무나무 하나가 잎사귀를 해도 이렇게 뿌리가 왕성하게 내려서 살아있어요. 세상에. 뱅갈고무나무 <laughs> 잎사귀 하나씩만 이렇게 꼽아놔도 그러면 다 뱅갈고무나무로 변신된다는 얘기네요. 엄청납니다. 자, 이렇게 뱅갈고무나무도 증식시키면 되고, 삽목 이렇게 하시면 몇 개월만 지나면 나무를 엄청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. 원하시는 나무, 원하시는 식물들 많이 삽목해서 즐거운 식집사 되세요. <laughs> 저 물러갑니다. 빠이빠이.